아이들 먹을 거, 우리 심경엄니 드실 거 사고 있는데 걱정 많은 큰딸이 마트로 찾아왔습니다. 엄마, 할머니 저녁 드셨어. 아이고, 우리 엄마 너무 힘들겠다. 엄마 힘들지? 그래도 엄마처럼 이렇게 잘해내는 사람 없다? 혼잣말 하듯이 이렇게 말하며 큰아이가 자기 가방에 내가 산 물건을 꾸역꾸역 집어넣습니다. 아이 참, 엄마는 머리 하러 가라니까. 엄만 갈 데가 마트밖에 없어? 그러게, 갈 데가 없네 엄마는. 근사한 데 가서 차라도 마시지. 그럴 걸 그랬나? 무거워. 내가 멜게. 엄마보다 내가 힘이 더 세. 우유랑 요거트는 빼자. 너무 무거워. 이 무거운 걸 엄마는 다 들고 가려고 했잖아. 안 무거워. 엄마가 들면 안 무거워? 큰 가방을 메고 씩씩하게 걸어가는 큰아이 뒷모습을 보며 저는 또다시 힘을 내봅니다. You can do it. 나는 할 수 있어.